딸 생각에 저도
예, 아, 영호 현숙, 예.
여기 궁금해.
예.
아.
아, 소고기.
근데 그 아기를 최소 두 명이면은 약간 그렇게 생각하신 이유가 궁금해요.
네. 가족 수가 많으면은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사실 많거든요. 그 사남매여가지고, 네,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지내는 게 좋더라고요.
아. 아, 좀 약간 왁자지껄.
그리고
확실히 외동보다는 그래도 형제나 자매들이 있으면.
아, 좋죠. 훨씬 좋죠.
그리고 이제 막내가 완전 늦둥이여가지고 좀 나이 차이가 조금 나요.
네.
우리 집에 엄청 큰 기쁨을 가져다주는 존재였거든요.
네.
그 아이가.
저는 누나 있고 저도 9살 터울이거든요.
아, 누나.
제가 늦둥이에요.
어, 정말요?
늦둥이네.
9살 터울이거든요. 제가 늦둥이에요.
어, 정말요?
네.
귀염둥이. 아, 그래서 약간 그런 보고 약간 타고났나 봐요. 주변에서 다들 이렇게 어화둥둥 해주고. 어, 진짜로, 진짜로. 그러니까 늦둥이로 태어나신 거예요. <laughs> 너무. 아, 늦둥이. 9살, 9살 차이. 저도 동생 9살 차이예요.
아, 진짜요?
막내 동생하고. 음.
결혼을 만약에 하게 된다면은 결혼식을 꼭 했으면 좋겠어요?
아.
아니면은 뭔가
그냥 스몰 웨딩 하고 싶어요, 스몰 웨딩. 그러니까 그렇게 의미 있지 않은 것 같아서. 근데 이제 사진은 그 기록이 남는 거니까 두고두고 볼 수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거 예쁘게 찍고 결혼식은 솔직히 별로 안 하고 싶다. 별로 안 하고 싶다.
저는 좀 비슷하긴 한데 굳이 결혼식 안 해도 되겠다.
아, 굳이 안 해도 된다.
식은 안 해도 되겠다. 근데 그 약간 사진 남기는 거 정도는 좋은 것 같아요.
아, 그래서 사진은 남겨요, 사진은. 왜냐면 또 그 젊었을 때 이제 우리 모습 약간 그런 거기도 하고 하니까.
거주지 같은 거는 어떻게?
거주지?
네.
그래도 이제 교육하기 딱 좋은 곳에서 있을 수 있으면은 정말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죠.
공부를 해야 될 시기가 오면은 부모도 그런 사람이 좀 돼야 된다 생각을 해가지고.
그쵸. 근데 이제 몸소 보여줄 수 있으면은 좋기는 좋죠. <laughs> 쌈, 이거 <laughs> 마지막에 한번 싸드릴까요? 쌈? 그쵸, 그쵸, 그쵸. 좋아, 좋아. 자, 네네, 계세요.
감사합니다.
오, 한 줄에. 아, 덕분에 잘 먹었습니다.
버섯도 나름
괜찮죠, 괜찮죠. 그리고 이제 이런 건 약간 데이트 해야 되니까 이런 거 빼고.
괜찮은데 케미가?
색달랐어요.
좀 호감이 생겼어요.
아, 진짜 다행이다.
아, 영호 씨 희소식입니다.
대화를 할 때 뭐 꿈꾸는 결혼 생활이나 뭐 결혼식 이런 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이런 거 물어봤는데 저랑 좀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생각도 비슷하고 그런 것들에서 좀 매력을 느끼긴 했어요.
그래도 이제 호감도가 올라갔죠.
진짜.
되게 이제 얘기해보면은 진짜 엄청 그러니까 내면이 정말 단단하신 분이라는 게 딱 느껴지거든요.
다행이다.
그 엄청 긍정적이시고 그렇게 강도가 크진 않다. <laughs> 뭐라도 그러니까 확 꽂히는 포인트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건 아직 못 느껴서.
어쨌건 지금 그나마 호감이 좀 생겼다라는 얘기입니다.
네.
야, 예, 영수 씨하고 영자 씨.
와, 6분의 1 확률이었는데 순간 진짜 좀 신기하다. 오늘 좀 뭔가 운이 따르는 듯.
인터뷰한 어떤 사람과.
인터뷰한 대로.
근데 진짜 솔직한 것 같아요.
왜?
그냥 그 인터뷰 난 니라고 말했었는데 이라고 <laughs> 이렇게 말하니까.
내 눈에 너가 갑자기 들어왔는 걸 어떡해.
진짜?
드라마 대사 같네.
언제부터 들어온 거야?
자기소개했을 때?
자기소개 이후로.
그럼 몇 시에 일어나?
나 게을러.
수업이
10시 20분이 첫 수업인데 8시 반, 9시.
나랑 비슷하네. 나도 한 8시 4, 50분?
나는 내 직업이 너무 좋아.
아, 근데 이런 것까지 비슷하네.
너무 좋아, 내 직업이.
아, 이거 뭐가 누가 진짜 짰다고 해도 이거 믿을 정도.
<laughs> 아, 진짜?
기상 시간도 비슷하네. 말 안 되네.
영수 씨가 나름대로 이제 오기 전에 설계를 좀 한 것 같아요. 무조건 서로 공통점을 많이 어필을 해야 되겠다.
당면살 이런 거 좋아해?
아, 근데 이게
나도.
오, 맛있겠다.
다양하다. 너무 맛있겠는데?
짠.
안녕, 영수.
오늘 수고했어. 아니, 어필하는 것도 있는데 뭐 들어맞는 게 좀 많더라고.
응. 어?
뭐 나도 뭐 술 마시는 거 뭐 그냥 좋고.
아, 진짜.
응. 좀.
나 아예 술 입에도 안 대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해.
그러니까. 그냥 내가 요즘에 안 먹은 건 그냥 다이어트 때문에 안 먹은 거지.
나는 별로.
또 먹어야 될 때 이런 날은 먹지. 개원하고 나니까 너무 막 스트레스 받는 거야. 그 경영에서 오는 스트레스.
멋있다, 개원.
이게 살이 그때부터 조금씩 쪄가지고 나는 이제 이과로 왔는데 머리는 사실 좀 문학 소년인 것 같아.
문과 어울려. 문학 소년.
그래서 내가 수능을 재수를 했거든. 어중간한 점수가 나왔어. 그래가지고 근데 눈은 높으니까 지원은 막 상향 지원을 3개 다 했어. 약대를 다 넣었거든. 택도 없었어. 면접관 분들이 세 분이 계셨어. 뭐 교수님들이겠지. 근데 내 서류를 쫙 보더만은 질문이 너무 성의가 없었어.
왜?
짧게 끝났고. 아니, 뭐 수능 성적이 형편없으니까. 어머니 아버지는 밖에서 기다리고 계셨거든. 나왔는데 눈물이 쫙 나는 거야. 너무 그냥 충격이 컸지 뭔가. 와, 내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, 뭐 취급을 받아야지. 뭐 대우도 아니고 취급이지 뭐 어떻게 보면은. 내가 그냥 재수하겠다 그랬어 그냥. 이대로 나는 이렇게 대학 갈 수 없다. 지금 점수에 맞춰서. 진심 딱 공부 쉰 게 진짜 추석 연휴도 아니고 당일 하루밖에 없어.
대단하다.
그래서 각성을 했나 봐요.
너무 앉아 있으니까 이게 혈액 순환이 안 돼서 엉덩이에 종기가 생겼어.
아, 진짜 열심히 했네.
아니 얼마나
쿠션도 없이 그냥 앉아서 이 공부를 해가지고 뭐 그렇네, 뭐 <laughs> 쑥스럽네 뭔가 <laughs> 내가 말하고도.
와, 신기하다. 와.
일단 한번
이런 사람도 있구나. 나 좀 울어도 돼?
왜 너가 왜 울어? 왜? 너 되게 의외로 감수성이 풍부하네.
얘가 F인가 봐.
왜 너가 왜 울어?
공감을 또 잘해주시니까.
왜? 너 되게 의외로 감수성이 풍부하네.
얘가 F인가 봐. 아니, 약간 부러워. <laughs> 나는 그렇게 못했거든.
아니야, 근데 너도 나름 이렇게 또 자리 잡았잖아.
뭔가 나는 약간 좀 막 그렇게 막 간절하고 막 이런 게 막 부러우면서 나의 과거, 내가 19, 20살 때는 약간 이렇게 간절해서 이런 감정이 있었던 거잖아.
간절함도 있었지.
그러니까 목표도 뚜렷했고 너무 허투루 산 것 같아.
아니야. 너도 한 회사의 대표잖아. 그럼 그만큼 열심히 했으니까.
에이, 허투루 산 게 어딨어.
공감 능력이 뛰어나시다.
영자 씨도 마찬가지로 열심히 또 살아온 거지.
인생은 긴 마라톤이잖아. 너는 그냥 초반 페이스는 천천히 하다가 슬로우 스타터였다가 스퍼트를 뒤에 한 거지. 결론은 과정은 그냥 긴 마라톤의 과정에서는 뭐 중간에 느리고 빠른 거는 그냥 과정일 뿐이지 자기소개 내 자신감에 차서 막 이렇게 당당하게 하는 게 난 너무 보기 좋았는걸.
근데 지금 그래?
진짜.
아우, 그냥 상대방 자존감 많이 올려주네. 칭찬 폭격기야, 저분도.
나도 영자 씨 밝아 보이는 그 모습이 훨씬 좋아요.
근데 뭐 내가 한 얘기에 이렇게 좀 깊이 공감해줘서 참 고맙다. 더 매력이 터지네.
Oh my God.
진짜. 더 매력이 터지네.
Oh my God.
진짜. 진작 좀 대화를 좀 많이 나눠볼까?
아, 난 지금 너무 창피해. 이거 나갈 거 아니야, 그대로.
아니야.
아.
근데 너랑 나랑 오늘 이제 데이트하기 전까지는 그런 얘기를 했잖아.
무슨 얘기?
옥순 말고 다른 사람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다고.
아, 그렇게 모든 여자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?
네. 그래서 나는 가만히 있으니까 이렇게 되면 그냥 나도 모르게 내 이미지가 그냥 그렇게 바라기로. 아, 난 아직은 아니거든.
바라기?
그러니까 뭐 이제 중간 50% 왔잖아.
아직 아니다.
확률의 신한테 좀 감사하고 싶네. 이렇게 만나게 돼서.
<laughs>
확률의 신한테 좀 감사하고 싶네. 이렇게 만나게 돼서.
<laughs> 그냥 솔직하게 말할게.
응.
나는 <coughs> 지금 이 전까지 인터뷰에 솔직히 영수님 언급이 안 됐었어.
아, 예, 그냥. 그럴 수 있지. 뭐 내가 뭐 너한테 개인적으로 컨택을 하고 이런 게 없었으니까.
솔직히 지금도 없어.
아, 없어?
솔직히 지금도 없어.
아, 없어? 뭐 그것도 뭐 어쩔 수 없지.
내가 울긴 했지만 <laughs> 막 이렇게
야, 단칼. 그래서 이건 딱 칼.
호감에 있어서 그게 막 감정이입돼서 운 건 아니고 이건 솔직하게 말할게.
그렇게 오히려 더 얘기해 주는 게 고맙긴 하네. 그래.
근데 좀 내가 울므로써 약간 영수님이 좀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을까 봐.
그러니까 삶에 대한 이야기를.
그러니까 자신을 되돌아보는 그런 눈물이었는데
아,
예, 거절이죠.
거절이죠.
네, 아닙니다라는 말을 정확하게 한 겁니다.
그럼 아직 그러면 광수님이 좋은 거야?
이제 어제는 광수랑 했으니까 오늘은 이제 기회가 온다면 상철이랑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지.
상철님도 진짜 좋은 분이야.
오늘 얘기해보고 싶다.
나 룸메잖아. 너무 좋은 분이야 진짜. 좀 잘 마음이 닿았으면 좋겠어.
아, 근데 영수님 진짜 너무 괜찮으시다.
아니 근데 그냥 뭐 너 말 맞다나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냥 옥순 바라기로 가자. 이거는 이제 기간이 짧으니까.
아, 이제 뭐 하는 거야? 바로 그렇게 틀면 어떡해, 여자분 앞에서.
근데 이제 또 영수 입장에서는 자기 자존심이지. 이렇게 상처받았으니까.
아직은 저 말하면 안 되는 게 영수 씨가 선택을 영자 씨를 했어요.
안 되지, 아직은.
또 만나야 돼요.
그러니까 또 아, 맞다. 아, 9시간 뒤에 또 만나야 되잖아.
네, 아, 아직 일렀어요.
저 화장실, 남자 화장실 어디 있나요? 밖에 있나요? 예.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응.
혹시 사장님 계산?
아,
미안해서.
네, 저게 약간 좀 미안해서 계산하는 게 좀 있죠.
미리 계산해 주나 봐요.
네.
감사합니다.
아, 매너가 정말 있으시다.
아유,
계산부터 하고.
나 했어.
어?
했어.
너가 했어?
어.
우리 자주 볼래?
<laughs>
좀 나 얻어먹고 싶어.
아, 저건 친구니까요. 친구 바이브.
같이 시장 갈까?
친구니까.
꼼장어 먹어라.
아, 꼼장어 좋지. 계산 진짜 다 한 거야. 아, 미안하네. 내가 했어야 되는데.
아, 근데 얼마 안 나와가지고.
역시 대표님.
아, 에이.
대리 불러야지.
잠깐만.
나 어제 광수님이랑 그거 부른 거.
응.
나도 이거 깔아야겠다.
그러니까.
어. 보자.
응.
보자. 이용요금 3만 원. 적립 2,700포인트.
아니 2,700점이나 적립이 돼?
아 근데 이렇게 많이 적립이 되나?
그러니까 신기하다.
된다고? 어 진짜.
해보자.
오 이거 눌러.
그냥 누르자마자 매칭이 되네. 응.
빠르네.
응. 아, 예, 대리. 빨리, 되게 빨리 오셨네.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가자.
뒤에 타자.
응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괜찮아요, 술?
응.
괜찮아요?
응. 아, 난 너무 오늘 그냥 좋았어.
아, 영수님 근데 진짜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.
그 진심을 이제 그 뭐 옥수님한테 잘 그냥 너무 과하지 않게 살짝 그냥 펌핑, 가벼운 펌핑.
진짜로.
너도 너가 바라는 사람이 있겠지만은 잘 됐으면 좋겠어.
네. 네.
너의 마음이 그 사람한테 닿았으면 좋겠어. 진짜 잘 해가지고 악수 한번 할까?
진짜, 진짜.
너무 좋다.
이렇게 또 치고.
응.
그러니까 이따 또 어떻게 뭘 무슨 얘기하려고.
일단 또 뭐 서로 응원되는 말 해야죠 뭐.
뭐 기분이 사실 뭐 <laughs> 좋을 순 없죠. 이제 완곡한 거절이었으니까.
그쵸.
네, 그래서 인간적으로 좋은 거랑 이성적으로 좋은 거는 저는 뭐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막상 내가 그 입장 <laughs> 상황이 되니까 사실 뭐 제가 이거를 감내를 해야 되는 게 좀 어려웠어요. 예.
옆자리.
오.
이거 내 진짜 열어주고 싶었다. 자, 타십시오. 타십시오.
이래도 뭐 어떻게 타요?
아, 저 옆으로 아, 시뮬레이션, 다시.
<laughs> 먼저 가야지. 다시 해, 다시 해, 다시. 다시. 연습. 아, 차요?
아, 네. 아, 편하게 타세요, 편하게. 네네.
맞습니다.
편하게 타세요.
지금 타?
지금 다 바로 타, 바로 타.
아니, 문 닫아줘야지.
닫아줘야죠.
진짜 열어만 주네. 문 열어줄 기가 그거였어?
영식은 별명이 이제 뚝딱이로 가자고.
아.
뚝딱.
내가 운전하다가 조금 속도가 빠르거나 아니면 네가 조금 이거 뭐 불편한 거 있으면 얘기해 줄래?
그러면 음식 중에 또 뭐 있지? 말해. 아, 고마워. 뭘?
그러니까 지금 내가 진짜 천천히 가고 있는 거야.
아, 진짜?
그래서 네가 답답하면은 얘기를 해달라는 거지. 왜냐면 나는 천천히 지금 진짜 이거 원래는 이렇게 안 가. 일부러 천천히 가고 있는 거거든.
너 스타일, 영식님 스타일을 해봐.
내 스타일대로 할게.
어.
아니,
별 차이가 없는데요?
근데 나 때문에 천천히 가는 거야, 혹시?
좀 빨리 달릴까?
아니, 좀 빨리 가도 될 것 같아.
근데 여기는 잠시만, 여기는 좀 천천히 가야 된다.
알았어.
보고 내가 적절하게 좀 내 평소에 하는 거 좀 할게. 너무 느리면 좀 그렇다.
뒷차 생각해가지고. 여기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맞다, 맞다, 맞다. 아, 너무 배고파, 그치? 배고파. 오, 맛있겠다.
내가 지금 고기 구울 때 하나도 안 태우게 해야 되는 그 내 혼자만의 그게 있거든.
아, 내가 볼게. 태워도 돼.
아, 아까, 아니.
탄 거 맛있어. 나 좀 궁금한 게 영식님은 어떤 스타일의 여자를 만나고 싶어, 그럼?
외모로서는 좀 웃을 때 웃상이고 미소를 활짝 하고 좀 성격이 좀 시원시원했으면 좋겠고 네가 성격이 좀 시원시원한 거 맞잖아. 아, 우리가 근데 결은 맞지 않나? 난 진짜 재밌거든.
응, 난 결혼 맞다 생각해. 재밌잖아. 그리고 말도 통하니까는.
정숙 씨가 그래도 잘 받아준다.
그래.
나 1순위야?
어?
<laughs> 아니, 이랑도 얘기해야 돼.
모르잖아. 니 뭐 이렇게 왜 우리가 서로에 그렇게 그저께 먹고 있잖아.
있잖아. 뭐? 내가 보는 영식님은 좀 완강한 것 같아서 그 1순위가.
아. 아니, 사람 일은 모르는 법이잖아.
뭐야?
그냥 뭐 내 차 나가니까 정수기를 이제 시뮬레이션 돌리는 AI로 이용하겠다 그런 느낌인 거죠. 근데 옥순이하고 처음 가게 되면은 많이 당황스러울 거잖아요. 뭐가 기다려야 되고 속도도 얼마나 해야 되는지 모르고, 저는 약간 속도를 좀 쌩쌩 달리고 평소에 하는 스타일인데 여기서 천천히 달려야 되면 당황스러울 거지 않습니까? 그냥 그런 거 있으니까 잘 됐다. 니를 내 그냥 옥순 데이트 하기 전에 시뮬레이션 하는 용으로 쓰자. 이런 마인드 있었죠.
그럼 정숙은 옥순과의 데이트의 그 시뮬레이션 희생자.
진짜로? 그렇게 생각한다고요?
예.
지금 그렇게 말한 거잖아.
예.
그건 좀 너무했다.
정숙이하고 랜덤 데이트를 하면서 와 진짜 니는 진짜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성으로서의 설렘이 하나도 없었습니다. 네.
아, 그래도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.
뚝딱이라 그래, 뚝딱이라. 지금 정상적인 사고가 안 되는 상황에 빠져 있어. 그러니까 러브 코마야. 정숙 씨한테도.
아, 러브 혼수 상태?
예. 누구와 데이트를 하건 이건 그냥 옥순과의 데이트를 위한 시뮬레이션이다.
그치, 그렇게 그 말입니다.
네.
생각을 하는 거예요.
예.